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 통해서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여러 학부모님들, 그리고 여러 어, 어, 남자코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팔고 사는 자들을 모두 내쫓으시고 환전상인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뒤엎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기록되었는데 너희가 그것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다 하였다. 성전에 있던 맹인들과 앉은뱅이들이 예수께 다가오자 예수께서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과 성전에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라고 소리쳐 말하는 아이들을 보고 화가 나서 예수께 말하였다. 당신은 이 아이들이 무엇라고 말하는지 듣고 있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였다. 그렇다. 너희는 이 아이들과 어린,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양을 온전하게 하였다라고 하셨다. 라고 하신 말씀을 도무지 읽지 못하였느냐. 예수께서 그들을 떠나 성밖 베다니로 가셔서 거기서 밤을 지내셨다. 아멘. 아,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는 말씀, 네, 마태복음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네, 내일은 마가복음이죠. 네. 아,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아, 성전에서 그렇게 목적이 뒤틀린, 아, 목적이 뒤틀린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질타하고 있고 다 내쫓으시고, 반면에 예수님께 다가와서 어린아이들과 병든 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오고, 그리고 그 병든 자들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심으로 인해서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찬양하고 있는 모습, 뭐라고 찬양하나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라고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걸 보고 화를 냈지만 예수님께서 말하시는, 말씀하시는 성전의 성전다운 모습이 어떤 것인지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 먼저 볼까요? 말씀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내 띠는 띠띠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오늘 말씀 십삼 절 말씀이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온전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시나요? 아, 어, 십육 절 말씀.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양을 온전하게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중에 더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이 어떠한 곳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가요? 기도하는 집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집. 예수님은 어디에서 맹인들과 앉은뱅이들, 즉 아픈 자들을 어디서 치료해 주셨나요? 성전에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성전에서 성전에 있던 맹인들과 앉은뱅이들이 예수께 다가오자 그들을 치료해 주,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회복이 있나요? 여러분 스스로 이렇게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혹시 오늘 말씀에 나온 하나님 어떠한 분이신지 아까 말씀드렸, 아까 같이 나눴죠? 아, 예수님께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얘기하기를 어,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양을 온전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구약의 말씀인데 이 구약의 말씀이 이제 예수님의 사역 안에서 온전하게 성, 성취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니까 성전은 기도하는 집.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잖아요. 어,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시고 어, 또 나중에 이제 어린아이들 젖먹이들 나오는 찬양을 온전하게 하겠다는 것은 이렇게 찬양받기 합당한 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분인가요? 이렇게 어, 온전한 예배, 온전한 찬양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희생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어, 그리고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어, 맹인들과 앉은뱅이들 그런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성령님은 이러한 예수님, 이러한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찬양할 수 있도록 돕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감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배의 회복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는 거예요. 근데 기도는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는 건데, 음. 그러니까 그런 거죠. 찬양은 독조가 붙은 기도이거든요. 그러니까 찬양도 어찌 보면 기도의 한 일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오늘 말씀에서 그 상인들, 물건 막 가축들을 팔고 돈을 바꿔주고 하는 그런 상인들을 예수님께서 쫓아내셨어요. 왜요? 성전의 성전다움을 위해서 성전 안에서 또 다른 그런 변이된 목적, 변질된 목적으로 있는 자들을 다 내쫓으시고 앉은뱅이들, 그 다음에 가난한 자들, 맹인들이 예수님께 다가오시, 다가오자 그들을 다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성전은 그러한 곳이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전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권세, 그러한 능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이 바로 어, 우리가 감사해야 할 주제가 아닌가. 예수님은 그렇게 온전한 성전을 위해서 힘썼다는 것을 우리에게 있어서 감사의 제목들이 아닌가. 그러면서 우리의 교훈은 뭐냐? 마찬가지로 이렇게 교회라는 것이, 이 성전이라는 것이 하나님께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그러한 어, 장소인데, 하나님께 기도한 그러한 집인데, 오늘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 이 사람들처럼 강도의 굴로 만들고 있지 않은지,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강도들의 소굴로 우리가 만들고 있지 않은지, 어떤 거요? 우리가 예수님께 찾아오는 이 성전을 찾는, 교회를 찾는 그 의미와 목적이 퇴색되어서 기도하는 집을 우리도 역시 강도의 소굴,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런 모습이 있다면 빨리 되돌아가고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또 이번 주를 살아가면서 이번 주에 있을 주일 예배를 우리가 어떻게 경건하게 보낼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번 주 주일 예배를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시키는 그러한 모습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성전은 그렇게 예수님에게 있어서 또 하나님에게 있어서 의미 있는 장소이고 귀한 장소입니다. 아버지의 집이에요. 아버지의 집. 하나님의 집인 거예요. 그 장소를 우리의 목적, 그 목적이 퇴색된 대로 우리가 찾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예배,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고 그런 퇴색된 목적과 그런 의미에서 아, 하루빨리 더 돌아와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예배자의 모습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성전을 정화시키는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모여 기도하는 곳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또 찬양의 소리가 온전히 회복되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성전, 교회를 하나님의 집으로 생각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교회를 거룩하게 여기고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힘쓰고 그러한 분명한 목적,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는 그런 장소, 하나님과 예배하는 그런 거룩한 장소가 우리에게 있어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회색된 목적, 그러한 목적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거룩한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묵상으로 승리할 수 있는, 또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 내일도 역시 말씀 묵상 진행됩니다. 여러분 내일도 함께 말씀 묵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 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